지난 10년간 수백 명의 은퇴자를 만나면서 제가 가장 많이 들은 말이 있어요. 그냥 쉬고 싶었는데 막상 쉬니까 너무 불안하네요. 이 말 공감되시죠? 대부분의 분들이 은퇴를 끝으로 생각해요. 고생 끝. 이제부터는 좀 누리며 살아야지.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살아야 할 남은 시간이 너무 길다는 거예요. 요즘 기대 수명 85세는 기본이고 건강 잘 챙기면 90대까지도 거뜬합니다. 그러면 은퇴 후 2530년을 또 살아야 해요. 그렇다면 이제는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은퇴 후 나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오늘은 그 고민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현실적인 3단계 접근법을 소개드릴게요. 재정, 역할, 환경. 이 세 가지입니다. 1. 재정. 얼마보다 어떻게가 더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은퇴 얘기하면 제일 먼저 떠올리는 게 돈이에요. 은퇴 후엔 월 얼마 있어야 살 수 있을까요? 이 질문, 저도 정말 많이 받습니다. 답은 단순해요. 어디에서 어떤 방식으로 살 건지에 따라 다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서울에서 2인 가족이 아파트 전세에 살며 외식과 병원비 등을 포함해 평균적인 도시 생활을 하면 월 최소 25만 300만 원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지방 소도시로 이주하거나 외국의 저렴한 도시의 말레이시아, 필리핀, 베트남 등로 이동하면 월 10만 150만 원으로도 넉넉하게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가 필요하냐보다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가 먼저라는 거예요. 그리고 돈을 다 모아놓고 시작하려는 분들도 많은데 사실 그보단 지속 가능한 소득 흐름을 만드는 게 더 중요해요. 자격증을 따서 파트타임 강의, 연금작은 부업조합, 월세나 임대 수익, 유튜브, 블로그 등 콘텐츠 수익화. 요즘은 디지털 툴만 잘 써도 집에서 소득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참 많아요. 꼭 일하듯이 아니라 내 경험을 나누면서 돈도 버는 방식이죠. 이 역할, 나는 누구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두 번째는 역할이에요. 사람은 누구나 사회적 정체성이 필요해요. 은퇴 후 많은 분들이 공허함을 느끼는 이유는 명함을 내려놓으면서 나라는 사람이 사라진 느낌을 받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은퇴 후에는 이런 고민을 해봐야 해요. 나는 어떤 모습으로 기억되고 싶은가? 어떤 일을 할 때 내가 의미를 느끼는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존재가 될 수 있는가? 예를 들어 평생을 기술직으로 일해온 분이 계셨어요. 용접이나 설비 같은 기술을 가지고 있었는데 은퇴 후 그걸 그냥 놓고 쉬겠다고 했어요. 그런데 몇 달 후 우울증 비슷한 증상이 왔어요. 이유는 간단했어요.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없다고 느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안드렸죠. 지역 청소년 기술학교에 멘토로 참여해 보시죠. 그리고 지금은 지역 중학교, 직업체험기관에서 아이들에게 기술을 가르치고 계세요. 돈은 많지 않지만 그 역할이 삶의 중심이 됐어요.
이게 은퇴 후 삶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내가 누구에게 의미 있는 존재인가? 3. 환경. 내 삶에 맞는 장소와 사람을 찾아라. 마지막으로 환경입니다. 사람은 어디에서 누구와 어떻게 지내느냐에 따라 삶의 만족도가 완전히 달라져요. 은퇴 후 우울감이 오는 주된 이유 중 하나는 고립감이에요. 직장을 떠나면 인간관계도 줄어들고 대화할 사람도 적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물어봐요. 당신 곁에는 이야기를 나눌 사람이 있나요? 당신의 하루를 기다리는 곳이 있나요? 지방 이주든 해외 거주든 심지어는 서울 한복판에서 살더라도 나에게 소속감과 일상을 주는 환경이 있어야 해요. 어떤 분은 공동체 마을에 들어가서 이웃들과 같이 텃밭을 가꾸고 정기적으로 문화 수업을 듣기도 하고요. 어떤 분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서로의 글을 읽고 응원하며 마음의 지지를 받기도 해요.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이 요즘은 해외 한 달 살기로 자기한테 맞는 환경을 테스트 해보세요. 그게 장기 거주의 결정적인 계기가 되기도 하거든요. 결론, 노후가 아닌 새로운 인생이라고 부르자. 우리는 오랫동안 은퇴를 마무리로 배워왔어요. 근데 이젠 바뀌어야 합니다. 은퇴는 쉼표지 마침표가 아니에요. 요즘 60세는 예전의 4050대와 다를 바 없습니다. 체력도 좋고 배울 의지도 있고 또 하고 싶은 게 넘쳐요. 그럼 뭐가 필요하냐? 조금 더 일찍, 조금 더 솔직하게 내 삶을 설계하는 시간이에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 혹시 이런 분들 계시죠? 아직 은퇴 전인데 괜히 걱정만 앞서요. 이미 은퇴했지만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하고 싶은 건 있는데 시작이 겁나요. 그럴 땐 너무 멀리 보지 말고 하루, 일주일, 한 달 단위로 나를 실험해 보세요. 오늘 한 시간은 내가 하고 싶었던 일에 써보기. 한 주에 한 번은 내가 몰랐던 분야에 도전해보기. 한 달 동안은 가고 싶던 지역에서 살아보기. 이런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정말 내 인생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 나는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싶나? 이 질문 계속하면서 나아가 보세요. 은퇴는 끝이 아니라 방향 전환일 뿐입니다. 이제 당신의 이막을 응원합니다.